위험해 지금 멘트가.
아, 그런 얘기를 해야죠.
변호사가 보기엔 엄청 위험한 멘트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은 저하고
언론에 있는 분이 제일 세게 얘기하니까 이상해.
그렇죠. 제가 스스로 보지 않습니다.
지금 그것도 좀 위험해. 어디 가서 브레이크 걸었더니 어디 이게 사이언스 컴플렉스 뭐 이렇게 왜 영어로 해 이걸 항상.
이번 것만 있었던
영어로 안 하면 뭡니까 이게?
빼놓고 사이언스를 빼자는 얘기야 내 얘기는.
아니.
아니 이게 선우야 머리가 좀
승용차에 대한 수요 관리를 하는 거예요.
저기 보고 얘기하면 된다니까.
아니 우리끼리 보는데 가리잖아.
우리 잘생긴 얼굴 좀 보고 얘기하고 싶은데 왜 그러세요?
아 이렇게 얘기를 어떻게
이 사람은 계속적으로 작동을 했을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그럴 것이다.
했을 것이다. 것이다. 것이다.
그러니까 수사를 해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자꾸 뉴스가 이렇게
그러니까 권력관계가 누구누구와의 관계야, 대척점에. 뭐 이런 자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 쉽게 설명 좀 해줘봐요. 나 너무 어렵더라고.
뭘 다 알고 있으면서 <laughs>
일종의 범죄 행위가.
아, 찌라시인데 좀 돌아다니면 어때?
아니 찌라시가 아니고
아니죠. 난 그게 이상하더라.
무슨 소리야.
작동이 돼야 되는데 이게 개인
작동하고 한다면
옛날에 사극을 보면
정윤회 아니에요. 그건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 몇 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가만히 있어.
이렇게 내시부하고.
국민은 멀지 어떤.
근데
아 때려쳐 때려쳐. 아 진짜.
아무리 떠들어도 나는 끝까지 하는데.
하시죠.
어쨌든 간에 검찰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결과는 조만간에 나올 겁니다. 나오는데
검찰 수사를 믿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어떤 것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어쨌든 간에 제가 볼 때는 실체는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아니 TV가 뭐야.
아니, 어쨌든 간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성입니다. 패기와 대안이 있고 시민에게 기쁨을 주는 쇼, 패대기 쇼 시작합니다. 자, 오늘 출연하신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끝에 우리 패대기 쇼의 위원장이죠. 금홍섭 위원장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17대 국회의원을 지낸 선병렬 의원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패대기쇼의 전문 변호사죠. 이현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언론문화연구원 정재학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새로운 분이 한 분이 또 나오셨습니다. 우리 전 바른 언론을 위한 대전 시민연합의 집행위원장을 지낸 지금은 도인이죠. 오세민 도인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예. 오세민입니다.
자, 지난 한 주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좀 버벅거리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뭐 연말을 맞아서 과도한 음주 업무에 좀 시달리시는 모양이에요?
네, 정확히 맞습니다.
그러면 뇌가 많이 죽어요. 그래서 말도 어눌해지고.
<laughs> 맞습니다. 네, 좀 그렇습니다.
요즘 나도 아주 상당히 좀 시달리고 있습니다. Everyday 매일같이 마시니까. 아, 마찬가지잖아.
아,
안 마시는 것처럼 다들 이렇게 입 다물고 있어.
<laughs> 우리 도인께서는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아니 인사를 하니까 이거 뭐 어려운 거예요 이게. 하여간 잘 지냈습니다.
이게 근황이잖아, 근황.
제가 한 2주 정도 빠졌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어느 회사 언론사 소속돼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자유롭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2주 빠진 사이에, 아니,
빠진 이유를 좀 성명을 해봐요.
아, 성명은요. 제가 회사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무슨 회의를 한다든가 또 모임이 있다든가 이렇게 하면 부득이 오늘도 사실은 다른 어떤 회사 업무 관련해서 좀 있는데 제가 이 패대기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먹고 살려고 하는 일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니, 근데
쉽게 얘기하지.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분이 빠지면 진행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거에 대한 보상을 좀 해주셔야 돼.
왜
빠지.
알겠습니다.
지난주하고 말씀이 다르셔요?
<laughs> 없으니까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아요.
아까 빠지시니까 뭐 토론이 원만하게 잘 진행된다고 하실 때는 언제고.
근데 내가 이게 바깥에서 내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재미있더라고요. 의미가 있고 또 내가 없어도 이게 잘 되나. 우리가 가끔 외국에 뭐 회사에 출장 가서 외국을 가면 나 때문에 회사가 잘 안 돌아가나 이렇게 하는데 갔다 돌아오면 와서 인사를 하면은 보통 이제 윗사람들이 어디 갔다 왔나 이렇게 해요. 내 존재감이 전혀 없어. 내가 없어도 회사가 잘 돌아가는데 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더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우리 군대에서 내 휴가 갔다 오면 우리 군대 마비될 것 같은 느낌.
예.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딱 휴가 갔다 딱 들어가는데 멀쩡해.
내가 없으면 아 이게 잘 버벅거리고 잘 안 된다 이러는데 내가 없는 상태에서 보니까 너무 잘 돌아가요. 그래서 굉장히 섭섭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좀 적극적으로 해서 존재감을 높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람이 쓸모없는 사람이 되면은요, 그 사람은 공격을 안 받고 오래 삽니다. 쓸모있는 인간이 항상 공격받아가지고 깨갱 웃습니다.
아, 좋으신. 우리 오세민 도인께서는 요즘 근황이 어떠십니까?
도인 나오신 말씀이시네요.
그냥 뭐 동가숙 서가식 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 바른 언론을 위한 대전 시민연합이죠.
예.
그 집행위원장 시절에는 상당히 많은 그 공과를 아주 성과를 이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펄펄 날랐죠 그때는. 예.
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요. 저 20년 전에 뵀거든요. 저 시민운동 초창기에 20년 동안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저 2002년도에 이제 무주구천도로 숨어버려요. 전기불도 안 들어오는 척박한 곳에 와서 좀 많이 반성하고,
지금 기치료의 뭐 대가시라고 그러는데 기.
뭐 대가는 아니고요. 뭐 도인도 아니고 이제 도사는 길에서 죽는 게 도사니까 길도자 죽을 사자.
그럼 요새 주로 하시는 일은 뭐예요?
그냥 백수건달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TV에 한번 나오신 것 같은데 뭐 아니 뭐 나는 자연이다 뭐 이런 데 혹시 안 나오셨어요?
아니, 여기서 한번 나와서 만담
거기는 서기가 좀 왔었는데 제가 피했습니다.
피하셨어요?
하, 나는 자연이다. 야, 갈 때까지 가보자.
어디 프로그램 같으네?
종편에 있잖아.
그래, MBN인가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종편에 뭐.
여기 정치하시다가 깽깽하신 분이죠. 안양노 씨.
네.
예.
이분이 이제 정치를 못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인간성이 그 정도 인간성 가지고 정치 못합니다. 푹 썩어야 돼. 푹 썩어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는 너무 양심적이고
하하하, 역시.
아니, 그럼 우리
인간적.
이 선의원 보고서
선병렬 우리 전 의원님 어디
아유 참.
가져왔는데?
썩었습니까?
<laughs>
가능성이 있습니까? 어떻게 들 썩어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덜 썩어서 지금 안 된다는 얘기네.
응?
더 썩어야죠. 더 썩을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아니야, 썩는다는 거는 사실 나쁜 의미는 아니에요. 우리가 음식을 이렇게 보면은 잘못 썩으면 독이 되는 거지만 음식은 적절하게 섞어서 먹으면 사실은 인간에게 외롭습니다.
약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도 썩는다는 의미를 부정적 의미에서 바라보면은 부패한 사람이지만 발효돼서 타인에게 이로움이 되고 사회에 이로움이 되고 국가에 이로움이 되는 것은 썩는 의미에서 좋은 의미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발효.
아, 뭐 먹는 얘기 하셨으니까 패대기 시작하기 전에 빵 하나씩 드셨잖아요?
아, 저, 어이구, 어디서?
아, 참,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성심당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패대기 쇼를 우리 성심당 이명진 사장이 보시고 우리가 그때 빵 좀 있으면 좀 주세요라고 했는데 맛 좀 보게 했는데 진짜 맛을 보게 샘플을 가져왔습니다.
예. 너무 그렇게
아, 우리 소보루빵, 대전의 브루스떡, 또 뭐 다른 떡들을.
아니, 내가 2주 빠졌는데 패대기 쇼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볼 수 있는 사람, 오피니언 리더들은 많이 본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우리가 갈수록 이제 책임감을 더 느끼는 건데, 어쨌든 지금 입장에서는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어떤 필요에 따라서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고 하는 때문에 좀 책임감을 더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제 지난주에 하나은행 얘기 좀 했거든요. 어줍지 않게 얘기를 했더니 누구 그 지점장님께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저한테 문자로 다 보내왔어요.
반론을 하나.
뭐 반론까지는 아니고 이거 겁나서 어디 토론하겠어요 이거 앞으로?
아니, 어쨌든 아니죠. 그럼 그만큼 책임감을 갖고 하면 되는 거죠. 뭐.